결혼한 여인의 외도와 살인, 그 이상의 메시지. 한 소녀가 그녀의 작은 상체보다 두 배도 더 큰 베일 안에서 눈을 요리조리 굴린다. 소녀 옆에는 차려입은 한 남자가 서 있다. 성당에서 진행되는 그녀의 결혼식인 것 같지만 하객도 음악도 부재한 이상한 의식이다. 예식이 끝나고 소녀 캐서린은 저택에서 하녀가 치장해주는 대로 입고 첫날 밤에 든다. 남편은 멀찌감치에서 소녀에게 잠옷을 벗으라고 명령하고는 그녀의 벗은 몸을 응시하고 말도 없이 잠이 든다. 그 이후로도 남편은 캐서린과 의도적으로 관계를 피하고 그녀의 눈앞에서 자위하는 것으로 그녀를 기만한다. 영화는 곧 이 이상한 결혼의 실체를 드러낸다. 소녀는 양가 사이에 맺어진 재산 거래 계약으로 온 것이고 그녀의 남편은 원치 않지만 악마 같은 아버지의 명을 따라 억지로 결혼하게 된 것이다. 탄광을 소유하고 있는 이 가문의 남자들은 캐서린에게 방 안에서 나오지 말라는 명을 내리고 긴 여정을 떠난다. 이를 어기고 캐서린은 들판으로 집안의 곳곳으로 매일 탐험을 떠난다. 이 대목부터 영화는 오즈의 마법사, 나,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같은 소녀의 출가 서사를 전복한다. 19세기 영국을 배경으로 사춘기를 막 지난 소녀가 집을 나가는 이야기가 아닌 반대로 집 안에 강제로 남게 되어 일어나는 사건들이 이 영화의 기본 골자다. 수많은 인간 군상과 사회 창조물들을 경험할 수 있는 집 밖 세상이 아니라면 집 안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는가? 바로 욕망이고 사랑이다. 매일 하루를 숨통을 조르는 코르셋으로 고문과도 같은 빗질로 시작했던 소녀가 이 모든 것을 거부하고 맨몸으로 처음 만나게 되는 사람은 집안일을 도와주는 흑인 혼혈 하인 세바스찬이다.
하인이면서 유색인종인 비혼자 세바스찬은 모든 면에서 소녀의 반대선상에 있는 사람이지만 그렇기에 소녀의 이상, 미상을 채워줄 유일무이한 사람이기도 하다. 그들이 종속된 인종, 계급, 제도는 그들이 서로의 옷을 벗기듯 한꺼번에 너무나도 쉽게 무너진다. 이들의 사랑이 커질수록 캐서린은 대담해진다. 중간에 돌아와 그녀의 일탈을 신문하는 시아버지에게 반항하고 그를 죽이기에 이른다. 그녀는 세바스찬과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 뭐든지 할 것을 다짐하고 그 후로도 몇 차례의 살인을 주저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녀의 선택을 영화는 단죄 하지 않는다. 거시적으로 보면 레이디 맥베스는 19세기 영국 빅토리아 시대의 지배적 여성상인 성녀 창녀, murderer whore complex를 다룬다. 1800년대 말부터 여성의 권리와 성적 자유로움을 주장하는 움직임들이 생겨나고 이러한 움직임들이 빅토리아 문학, Victorian literature에서는 성녀가 창녀로 전락하는 추락하는 여성, fallen women의 플롯으로 드러났다. 이러한 문학들과 공통점을 가진 영화로 한국의 호스티스 문학, 영화, 시골 처녀가 도시로 가서 성노동자가 되는 이야기, 나 미국의 1930년대 추락 여성 사이클, fallen women genre, 가정주부가 집 나가서 겪게 되는 고생담을 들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흥미로운 것은 호스티스 문학, 영화나 추락 여성 영화들과는 달리 빅토리아 여성의 성적인 추락담은 많은 경우 여성의 순환사가 아닌 모험담 혹은 독립성을 찾아가는 방식으로 은유된다. 이런 맥락에서 murderer 성녀가 whore, 창녀가 되는 것은 불명예가 아닌 시대적 변화에 맞는 마땅한 섭리였을 것이다. 빅토리아 문학에서의 여성 재현을 다룬 연구 및 글은 마거릿 어트우드와 랠프 워들로 참조. 가 훌륭한 것은 이러한 빅토리아 시대의 여성성, female sexuality의 다이내믹을 혹은 크게 말해 인간제도권 안에서의 성이라는 주제를 계급과 인종의 거대 담론과 함께 다루어낸다는 점이다.
다시 말해 영화는 박해당하는 여성의 성 혹은 그것을 상징하는 캐릭터를 통해 인종과 계급적인 박해로 희생당하는 이들을 조명한다. 캐서린은 본인의 사랑을 추구하기 위해 자신을 억압하는 남자들을 처단한다. 어떻게 보면 제도권에 맞서는 영웅이 해야 할 마땅한 행보처럼 보이는 대목이기도 하다. 그러나 영화의 시점적 혹은 사고의 반전은 캐서린이 살인죄에 대한 처벌을 피하고자 택하는 선택에서 일어난다. 그녀는 죄를 벗기 위해 그녀가 가진 백인 상류층 계급을 이용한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녀가 질식해가던 사회와 그곳의 원칙이 이러한 존재적 특권을 가진 그녀에게 승리의 손을 들어준다.